샬롬, 안녕하세요. 저는 한상표 성도입니다. 저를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제가 안식일의 의미와 중요성을 깨닫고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에 온 지도 벌써 9개월이 지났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제가 어떻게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그 중에 진리횃불교회에 왔는지 오게 된 배경과 과정과 순간순간의 심정과 감정, 고뇌와 다툼과 결단 등을 얘기하고 또 제 개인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고 인도하셨는지를 증거하려고 합니다. 저는 믿지 않는 집안에서 태어나 하나님을 모르고 죄로 가득 찬 세상에서 살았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시골에서 살았습니다. 그 시절 기억나는 것은 초등학교를 들어가기 전인데 한 4살에서 5살쯤으로 기억합니다. 태어나 처음으로 거짓말을 하고 물건을 훔쳤습니다. 순수한 어린아이 마음에 나쁜 생각이 들어왔습니다. 사탄은 악한 생각, 죄된 생각을 가지고 인간을 찾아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에덴 동산에 살던 아담과 하와에게 사탄이 찾아와서 죄를 짓게 만든 것처럼 사탄은 할머니 집에서 사는 저를 찾아와 죄를 짓게 해서 죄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사탄은 죄라는 낙인을 제 이마와 마음에 찍었습니다. 그리고 나를 자기의 소유로 만들었습니다. 저는 그 이후로 더 많은 죄를 지으며 살았습니다. 저는 사탄의 법인 죄와 사망의 법을 마땅히 지키며 사탄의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사탄은 인간으로 하여금 죄와 사망의 법을 지키도록 끊임없이 죄를 짓게 만듭니다. 죄는 사탄의 인이기 때문입니다. 어린 저는 죄를 지을 때마다 심장이 두근거렸고 쿵쾅거렸습니다. 누가 볼까 겁이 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죄를 지어도 양심이 무뎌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살, 두 살 나이를 먹어갈수록 죄도 쌓여갔습니다. 저는 점차 충성스러운 사탄의 종으로, 사탄의 백성으로 성장해갔습니다. 초등학교를 입학한 후에 저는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두 남동생들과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 시절 기억나는 것은 아버지 직장이 막걸리를 만드는 양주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저는 자연스럽게 술을 접하게 되었고 또 마시게 되었습니다. 어른들로 몰래 마신 것이 아니라 어른들이 권해줘서 마셨습니다. 양주장 옆에는 사장님 댁이 있었습니다. 제가 사는 집은 양주장 근처에 있었습니다. 저와 남동생은 학교에서 돌아오면 양주장과 사장님 댁을 오가며 놀았습니다. 사모님은 어린 저희들을 이뻐하셨습니다. 어느 날 사모님이 저를 부르시며 교회를 가자고 하셨습니다. 사모님은 제 어머니에게 허락을 받으시고 제 손을 잡고 교회로 인도하셨습니다. 부모님은 세상적인 분이셨고 교회를 싫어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우상이 가득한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술이 넘쳐나는 양주장에서 저를 교회로 불러내셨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교회라는 곳을 갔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인 저를 찾아와 교회로 인도하셨지만 어린 저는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제 마음밭에 떨어졌지만 제 어린 마음은 이미 죄악으로 강팍해져 딱딱한 길바닥이 되었습니다. 말씀이 뿌려졌지만 사탄이 즉시 와서 뿌려진 말씀을 빼앗아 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사를 가게 되었고 전라북도 전주에서 초중고를 졸업했습니다. 학창시절 교회 다니는 친구들의 초청으로 한두 번 교회의 땅은 밟았지만 교회에 뿌리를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자연스레 저는 하나님과 교회를 잊고 살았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직업군인으로 공군에 입대해 5년 군 복무를 마치고 전역했습니다. 제 10대, 20대, 30대 시절을 돌이켜보면 목적도 없이 의욕도 꿈도 소망도 없이 망망대해에서 표류하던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거듭남으로 만난 것은 30대 중반이었습니다. 어느 날 피아노를 가르치는 분의 전도로 마지못해 교회를 출석하게 되었는데 당시 저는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편견과 선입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빛으로 나온 것을 꺼려서 교회에 나가는 것을 마음으로 경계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빛 대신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오니 마음이 밝아졌습니다. 주님께서 제 마음에 부정적인 편견과 선입견을 싹 다 거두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편견과 선입견이 사라지니 마음에 기쁨이 가득 찼습니다.
제 마음에 변화가 왔던 것은 그 당시 설교나 찬양이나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에 변화를 준 것은 교회에 흐르는 하나님의 사랑과 교인들의 얼굴에 흐르는 하나님의 사랑과 비처럼 밝은 교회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그 기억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그 중에 진리횃불교회에 출석하게 된 이유도 바로 이 교회에 하나님의 사랑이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얼굴에 하나님의 사랑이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매주 이 교회에 손님들이 찾아옵니다. 이 교회에 저처럼 스스로 사람들이 찾아오는 것은 교회 밖으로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가 사람들을 이곳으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넘치는다는 것은 크나큰 축복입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전도를 받아 교회에 첫 출석한 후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된 저는 그 후로 주님과 사랑에 빠졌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충성과 순종과 헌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충성과 순종과 헌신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새싹이 자라듯이 제 믿음도 영도 자라갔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마음의 결단을 내려야 할 갈림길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이 길일까 저 길일까 많은 시간 고민도 했습니다. 주님이 가신 길을 가야 하는데, 진리의 길을 가야 하는데, 좁은 길로 가야 하는데 참 분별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때론 잘못 선택하여 엉뚱한 길로 갔지만 하나님은 다 지켜보고 계시고 옳은 길, 선한 길, 좁은 길, 의의 길, 진리의 길, 주님이 가신 길로 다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을 따라가다 보니, 진리의 빛을 따라가다 보니 어느덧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그 중에 진리횃불교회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교회의 양육으로 믿음이 성장한 저는 장로교 합동 측 신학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신학교에서 중국 국적의 아내를 만났습니다. 아내는 중국에서 주님을 만나 그리스도인이 되어 신학을 공부하러 한국에 왔습니다. 아내는 한국에 오기 몇 년 전 남편과 이혼하고 대입을 준비하는 딸과 함께 왔습니다. 이혼 사유는 의심과 폭력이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사랑했기에 기도로 준비하고 하나님과 교회와 가족, 친지 그리고 축하객들 앞에서 정식 부부가 되었습니다. 신혼은 행복했습니다. 모든 것이 평탄해 보였습니다. 신학교도 졸업했습니다. 졸업하고 뜻하지 않게 별안간 대림동의 교회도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교인들은 중국 교포들이었습니다. 15명 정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행복도 잠시, 영원히 행복할 것만 같던 결혼 생활과 교회 생활은 딸 아이로 인해 엉망이 되어갔습니다. 정상적으로 보였던 딸아이가 이상해졌습니다. 딸아이의 말과 행동과 표정과 감정 변화 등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엄마에게 살갑게 엄마 사랑해 라고 제잘되던 아이가 갑자기 감정과 표정이 변해 엄마를 욕하고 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하는 모든 것이 부정적이고 피해의식이 강했습니다. 다시 제정신으로 돌아와 미안해 라고 말하고 또다시 그럽니다. 아내와 저는 딸아이가 왜 그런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딸아이로 인해 서서히 갈등이 깊어져 갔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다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다툼은 계속 늘어만 갔습니다. 아내는 기도로 주님께 고쳐달라고 매일 눈물을 흘리며 매달렸습니다. 저는 아이가 사춘기라고 오해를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증세는 나아지지 않고 더 악화되어 갔습니다. 저는 딸아이가 서서히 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미운 감정이 점점 쌓여만 갔습니다. 미운 감정은 차곡차곡 쌓여 폭발 직전까지 쌓였습니다. 어느 날 주일 아침 교회에서 예배 30분 전 딸아이의 얼굴이 변하더니 엄마를 공격했습니다. 교인들은 없었고 쌓였던 제 감정은 딸아이로 인해 그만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딸아이의 얼굴을 그만 냅다 후려쳤습니다. 딸아이는 밖으로 뛰쳐나갔고 저는 분이 풀리지 않아 잡으러 갔습니다. 아내는 그런 저를 말리려고 뒤따라왔습니다. 도망치는 딸아이를 손을 내밀어 붙잡았다고 생각하는 순간 무언가 깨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깨지는 소리와 함께 세 사람은 계단에 서로 뒤엉켜 넘어졌습니다. 그 순간 미안해요 라는 딸아이의 말이 제 귀에 들렸고 딸아이의 눈과 제 눈이 마주쳤습니다. 딸아이의 얼굴에 피가 묻었고 저는 크게 잘못되었다는 불안감이 몰려왔습니다. 딸아이의 시선이 제 오른손으로 향했고 제 시선도 제 오른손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 오른 손목은 살점이 뜯어져 너덜너덜 붙어 있었고 뼈가 보이고 피가 철철 흘렀습니다. 다행히 딸에게는 피가 나지 않았고 제 피가 딸의 얼굴에 묻었다는 생각에 그래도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바닥에는 피가 묻은 날카로운 화분 파편들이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멍하니 앉아있다 정신을 차리고 오른 손목을 수건으로 감싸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지나가던 행인에 의해 경찰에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접근 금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병원에서 수술을 마치고 2주 정도 입원해 있는 동안 내 인생을 망친 딸아이와 아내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올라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병원에 있는 동안 하나님은 용서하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의 요셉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애굽 상인들에게 팔려갔습니다. 요셉은 구덩이에 빠지기도 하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 가족들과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당시에 그 사건과 상황과 문제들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형들에 대한 분노가 가득했을 것입니다. 13년의 세월이 흘러 요셉이 총리가 되어 형들과 만났을 때 요셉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형들에게 말합니다. 창세기 45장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애굽에 보내셨나이다. 당시에 일어난 사건과 문제와 상황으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인도하심을 알 수가 없습니다. 터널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터널 끝에 이르기까지는 캄캄한 어둠입니다. 어둠 속을 하염없이 걸어가야 합니다. 터널이 긴지 짧은지 모릅니다. 언제 끝날지도 모릅니다. 그냥 끝날 때까지 그냥 걸어가며 기다려야 합니다. 어둠만 보입니다. 문제만 보입니다. 분노와 좌절만 있습니다. 저는 당시에 딸 아이로 인해 일어난 사건과 문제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알려고 해도 자꾸 문제와 분노와 좌절만 보였습니다. 해결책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손목의 상처는 아물어갔습니다. 마음의 상처도 아물어갔습니다. 그때의 사건은 서서히 기억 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뒤돌아봤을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보였습니다. 제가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그 중에 진리횃불교회에 와서 보니 그때 그 사건과 문제와 상황이 이해되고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딸아이를 사용하셔서 먼저 저를 이곳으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제 아내와 딸도 이곳으로 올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찾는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올 거라 믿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때는 코로나로 인해 사람들이 매우 예민할 때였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저는 아내와 딸과 분리되어 혼자 살아야 했습니다. 접근 금지 명령으로 사역을 내려놓고 교회에서도 나와야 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교회는 아내가 맡아서 돌보았습니다. 딸아이의 병이 조현병이라는 것도 이때 알게 되었습니다. 딸아이는 엄마와 함께 병원에 다니며 상담과 약물 치료를 병행해 지금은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딸아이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붙들고 돌보는 아내를 보면서 자식에 대한 부모의 조건 없는 사랑을 보았습니다. 부모를 공격하는 딸아이를 보면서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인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저는 주일이 다가오면 예배 드릴 곳을 찾아야 했습니다. 이 교회 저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지만 마음은 언제나 무거웠고 불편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앉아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렸다고 위안을 삼았습니다. 예배 후에 교회에서 나오는 발걸음은 언제나 무거웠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가지 않고 비대면 예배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유튜브에서 유명 목사님 설교를 찾아 듣기 시작했습니다. 설교를 듣고 있는 제 마음은 언제나 공허했습니다. 그러다가 김대성 목사님의 설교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안식일 교회 목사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내키지는 않았지만 마음의 경계심을 풀지 않고 설교를 계속해서 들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불이 활활 타오르는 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보고 이상해서 다가간 것처럼 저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분명 이단교회 목사님 설교를 듣고 있는데 설교는 너무나 성경적이라 이상해서 자꾸 목사님 설교에 마음이 끌렸습니다.
혹시라도 엉뚱한 얘기는 하지 않을까 조바심을 내며 다른 설교들도 듣기 시작했습니다. 설교는 뇌리에 강렬하게 꽂혔습니다. 이건 아무리 들어봐도 진리의 말씀이 분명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들으니 마음에 생명이 꿈틀대기 시작했습니다. 이단이라고 불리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찾아가며 왜 이단이 되었는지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신교회와 재림교회 양쪽을 비교해서 조사해봤습니다. 조사 결과 재림교회가 더 성경적이었습니다. 또 성경적으로 이단이 아닌데 이단이 되었다는 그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인터넷과 방송에 올라온 자료는 많은 부분 왜곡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정치적인 배경이 깔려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알고 고민했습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구나. 내가 잘못 알고 있구나. 성경적이지 않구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한편으론 기쁘면서 한편으론 걱정이 앞섰습니다. 이걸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넘어야 할 장벽과 험한 산과 거친 파도가 나를 기다릴 텐데 어떡하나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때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생각났습니다. 진리의 빛을 받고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의 오류와 맞섰던 루터가 기억났습니다. 그래, 루터의 뒤를 따르기로 했습니다. 오류의 줄기를 자르고 진리의 기둥에 접붙임을 한다는 것은 굉장한 고통이 따릅니다. 그래도 저는 진리를 따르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저도 오류와 맞서 진리를 향해 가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며 조심스레 아내에게 얘기했는데 결과는 예상했던 대로 펄쩍 뛰며 화를 내며 노발대발이었습니다. 아내는 목사 안수를 한 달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올해 4월 16일 제 침례식이 있었는데 바로 다음 날 4월 17일이 아내의 목사 안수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다툼이 잦아졌습니다. 이번엔 신학교 총장님을 만나 얘기했는데 결과는 역시나 예상대로였습니다. 신학 동기생에게도 얘기했지만 결과는 역시나였습니다. 친한 교회 동생에게도 얘기했는데 역시나였습니다. 저를 교회로 인도한 전도자에게도 얘기를 했는데 반응이 시큰둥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기로 했습니다. 저는 홀로 금년 1월, 2월 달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결단하고 교회 연락처로 전화를 걸어 홍성희 집사님과 김대성 목사님과 통화를 한 후 3월 첫째 안식일부터 지금까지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 그중에 진리횃불교회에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가 넘쳐 흐르는 진리횃불교회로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